카카오게임즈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 카카오게임즈는 2024년 4월 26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96% 상승한 21,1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3월 27일 대비 약 마이너스 11, 16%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5월 2일 41,100원, 52주 최저가는 2024년 4월 16일 19,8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11월 30일 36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4년 4월 25일 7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카카오게임즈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47, 71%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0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4월 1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3월 29일 가장 많은 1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1.99%에서 약 11.31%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11월 28일 약 13.01%, 최저 지분율은 2024년 4월 9일 약 11.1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5년 7억 대비 약 13만 4,075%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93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54억 대비 약 1361.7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6.79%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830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99억 대비 약 마이너스 2747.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7.73%입니다. 카카오게임즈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6.15배이며 지난 2020년 50.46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12.19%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88배이며 지난 2020년 3.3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73.66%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7.35%, ROE는 마이너스 14.23%입니다.
카카오게임즈의 시가총액은 1조 7,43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1위, 코스닥 종목 기준 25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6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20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60위, 코스닥 종목 기준 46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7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93억 3,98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21위, 코스닥 종목 기준 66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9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830억 2,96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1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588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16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카카오게임즈에 대해 2회의 중립, 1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3만원을 제시하였고 SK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3,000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27,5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29,850원에서 23,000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23,400원에서 21,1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4회의 중립, 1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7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